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02편 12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02편 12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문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오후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축복이 가득 넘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주 앞에 굳게 서라, 주 앞에 굳게 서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면 하루가 멀다 하고 화산이 폭발하고 태풍이 오고 홍수가 나고 지진이 나고 교통사고가 나고 배가 뒤집히고 비행기가 떨어지고 또 멀쩡한 하늘에 갑자기 막 건축자재가 날라와서 머리에 맞기도 하고, 또 얼마 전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중학생 친구 집에 놀러가서 그 침대 매트리스 있잖아요. 거기서 막 뛰다가 아파트 27층 그 아파트에서 떨어졌다는 그 뉴스도 봤습니다. 등등 이렇게 매일매일 사건 사고가 또 자연재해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냥 일어납니다. 이처럼 우리는 정말이지 불안한 세상 속에서 우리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막아보려고 우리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무슨 노력을 하십니까? 그렇죠. 어떤 분은 보험을 들기도 하고, 세상 사람들은 막아보려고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점집에도 가고 막 그러잖아요. 하지만 툭 하면 터지는 사고와 어려움은 우리가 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 102편을 보고 있는데 102편 11절 말씀에 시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아멘. 그림자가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해가 높이 떴을 때는 조금 짧아졌다가 점점점 기울어졌다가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됩니까? 해가 떨어지면 다 없어져 버리죠. 그리고 또 겨울이 되면은 흔적도 없이 시들어 버려지는 그 들풀처럼 허무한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은 그렇습니다. 불완전합니다. 누구나 한 번은 왔다가 다시 가야 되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저 하루하루 우리는 죽음을 향해 달려갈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세요? 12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을 놓고 볼 때 여러분, 우리 삶은 어떻겠습니까? 아마도 우리의 수북한 이 머리카락 중에 한 올도 되지 않을 겁니다. 아니, 그보다 여러분, 이 세상에 그 오대양 그 바닷물 중에 물 한 방울조차 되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는 다르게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모를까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12절 하반절을 보세요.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곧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끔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렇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라고 숱하게 들으셨죠? 성경 읽어야 됩니다. 성경을 왜 읽어야 됩니까? 거기에 바로 우리 인생의 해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인은 자신을 바라볼 때 보잘것없는 유한한 인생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보고 영원하신 그 능력의 하나님을 깨달았을 때 믿음이 생기고, 아, 하나님께 나가야 되겠구나 라는 깨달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3절 말씀 보세요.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라. 아멘. 여기서 시온은 예루살렘 시온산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그곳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지키시는 다윗성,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처소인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유다 백성들을 이제 주로 말하는 거죠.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이 시온산만큼은 절대로 멸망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산산이 무너졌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 같이 읽은 시편 102편의 배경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바벨론 포로 끌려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했어요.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왜 그들이 멸망당했습니까? 지난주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한 부분만 봐서는 안 됩니다. 유다 백성들이 시온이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은 것은 바로 하나님과 다윗과 맺은 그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신명기 말씀을 보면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은 저주를 받는다고 하잖아요. 신명기 8장 19절 20절 말씀 보세요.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그리고 신명기 11장 28절 말씀도 보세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한 부분만 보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단들이 그렇죠. 이단들이 성경을 잘 아는 것 같지만 한 부분만 보는 거예요. 한쪽만 봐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주님께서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시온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희망을 주셨어요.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곧 그들에게 정해주신 몇 년이요? 70년의 기간이 끝나면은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13절에 정한 기한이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백성들을 포로로 붙이시고 다시 회복할 그 기간 70년의 기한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14절에서 16절 말씀 보세요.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뭇나라가 여호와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시는지 시온의 돌들도 즐거워한대, 돌멩이들도 막 즐거워한대요. 그리고 그 티끌이 뭡니까? 먼지잖아요. 그 먼지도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모든 왕들이 주님의 영광을 경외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심을 본인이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어요. 그것은 바벨론 나라가 잘나서 된 게 아닌 겁니다. 바벨론은 단지 하나님께 도구로 쓰임받은 것뿐입니다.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벨론도 결국 그렇죠, 메대 바사한테 멸망당하잖아요. 그러므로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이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과거에는 바벨론의 포로, 마귀의 포로 아니었습니까? 마귀의 종 아니었습니까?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구원받아 우리의 삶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17절에 나오죠? 17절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빈궁한 자는 말 그대로 가난한 자일 수도 있지만 무엇보다 마음이 가난한 자를 말합니다. 겸손한 자를 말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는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자를 결코 외면치 않으십니다. 따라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 듣고 우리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세요. 뭐든지 좋습니다. 여러분, 겸손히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아가 보세요. 우리 주님은 들어주십니다. 멸시치 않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기도가 깊어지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18절에서 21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시인은 예언적으로 선포하잖아요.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그렇잖아요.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 시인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앞으로 있을 일을 알려주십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요? 20절 상반절에도 나오죠. 이는 갇힌 자의 뭘 들으셨다고요? 탄식을 들으셨대요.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잡혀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음소리, 그 기도소리, 그 탄식소리, 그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결코 높은 하늘에서 우리를 방관하시고 외면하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를 늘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은 신음조차도, 우리의 작은 신음조차도 들으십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떻게까지 사랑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를 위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십자가에 그 고난 당하시고 죽음을 감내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세상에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22절 말씀 보세요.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아멘. 여러분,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입니까? 아니죠. 온 인류와 민족들이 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 은혜와 이 역사함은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시인은 그 사랑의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기도했다면 이제 시인은 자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23절 24절입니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포로 해방을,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기대하는데 그것이 일어나기 전에 자신을 데려가지 말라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시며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 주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유효합니다. 지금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25절에서 27절 말씀 보세요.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아멘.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 삶을 맡기고 의지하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28절을 보세요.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그 하나님께 모든 삶을 맡기고 의지하는 자, 하나님 보호하십니다. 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들까지도 주님 앞에 굳게 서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우리 삶이 지금 불안하고 어렵고 슬프고 고단하고 어려울지라도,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의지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요즘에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 겪고 있지만 주님께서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소망을 두는 자, 그 자를 결코 외면치 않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주님 앞에 굳게 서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불안한 우리 인생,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 가운데 주님 말씀 붙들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 앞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기도하는 자 결코 외면치 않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더 깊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